중국 최대 민영 부동산 개발업체인 헝다그룹이 파산 위기에 놓였다는 소식입니다. 중국 2위 부동산 개발 시행회사 헝다그룹이 지금 확정된 부채만도 3,080억 달러, 한화로 365조 달러에 이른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수천억 원의 이자를 갚아야 할 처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유동성 위기로 채무 불이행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겁니다. 중국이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면 이 여파가 세계적으로 파도처럼 밀려갈 것인데요. 부채와 부동산 거품이 막 물리면 아주 두려워질 것입니다. 들리는 말에 의하면 최고 12%의 고금리도 이 부동산을 개발을 하는데 빌려서 투자를 했다는 거예요. 헝다 위기가 시작된 거죠. 이게 금융기관 피해에만 머물지 않고 자금 경색과 연쇄도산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겁니다. 중국판 리먼 사태라고도 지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나라 부동산에도 들려주는 경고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팬데믹 사태로 저금리로 막대한 돈이 시장에 풀려서 자산가격, 부동산 가격이 급등했지만 머지않아 상승 열기가 싹 사그라들 겁니다. 아니, 식는 정도가 아니라 얼어붙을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는 국민 전체 자산 중 부동산 비율이 70 내지 80%에 이릅니다. 완전히 부동산 불패 신화 때문에 부동산의 모든 돈을 끌어모아서 몰빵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정말 이번 중국에서 불어나오는 이 헝다 사태에 주의 깊게 대처해야 될 것입니다. 현재 헝다는 20만 명의 종업원이 있고요. 간접적으로는 약 380만 명의 일자리를 만들어내고 있다고 합니다. 헝다가 파산된다면 연쇄적으로 부동산 거품 붕괴, 금융시장 폭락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헝다그룹의 부채는 중국은행 총 여신의 0.3%에 불과해서 중국 내에서 1000분의 3 정도의 영향에 그칠지는 모르지만 그 여파는 전 세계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나라 전체적으로 부동산 경기가 침체될 수도 있고요. 자칫 은행들이 관리할 수 없는 상황으로 나갈 수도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 미국은 헝다가 파산한다고 해도 중국 밖으로 전염될 가능성이 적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것은 두고 볼 일입니다. 가장 걱정이 우리나라입니다. 금년 말과 내년에 불어닥칠 거품이 꺼지는 현상에 주의 깊게 경제적인 전략을 따져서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